이 옮겨 여기가 줄어들었으니까 지금 또 여기 간격 발 거기도 더 줄어야겠죠. 또 볼까요? 앞에 모습, 옆에 모습, 뒤에 모습. 이 어깨 라인에서 몸통으로, 어깨 라인에서 몸통으로. 그러면 이제 또 분리를 하나 더 해볼까요? 여기 겉옷 검은 부분 어깨와 이 속옷 부분이 또 분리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정도 라인에서 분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끊어주고 살짝 분리를 해줍니다. 여기도 아래가 위도 안으로 들어가 보이게 분리를 해주는 거예요. 자, 또 봅시다. 그러면은 몸통은 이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왔잖아요. 좀만 더 건드릴까? 여기를 좀만 더 건드릴까요? 허리벨트 있는 데서 올라가는 라인.
그리고 배. 좀 나중에 또 건드릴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들어가면 또 안 돼요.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표시해 주고요. 그럼 또 볼까요? 어디를 더 해야 할까요? 뒷부분? 여기가 어깨가 중심 위쪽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 어깨가 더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은 팔이 꺾여서 일로 넘어가니까 이 윗부분만 중심으로 모이게끔 살짝 잡아주는 거죠. 등치가 더 얇아져도 될 것 같은데, 이 등 부분은 더 넣어주고요. 여긴 뒤통수 부분이죠. 뒤통수 부분을 좀 더 깎아줄게요. 네. 머리 부분. 지금 얘네들이랑 비율을 좀 맞춰야 되는데 얘네들에 비해서 얼굴이 좀 커요. 그래서 얼굴을 조금 줄이고 있어요. 어느 정도 비율이 좀 비슷해야 진열했을 때 예쁘니까 맞추고 있습니다. 몸이 전체로 좀 더 얇아져도 될 것 같아요. 더 얇아져도 될 것 같아서 이 팔에서 이 팔꿈치죠. 팔꿈치 라인에서 어깨까지 좀만 더 넣어볼게요. 어깨선. 나중에 이 어깨선은 정리를 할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 어깨선.
이런 거 하실 때는 쑥 밀고 나가서 여기 어깨가 상하지 않게끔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칼 제어를 좀 잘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여기 어깨 뽕처럼 살짝 올라가 있죠. 없는데 그럼 여기 나중에 쑥 정리를 해주면 되죠. 비율 봐서. 그럼 전체적으로 손이 몸통의 중심이 여기다라고 하면은 아직도 앞에가 좀 더 있습니다. 앞에를 좀 더 까주죠. 뭐. 뒤로 넘어와야 되니까 얼굴도 좀 더 뒤로 가야 돼요. 그럼 팔, 배. 그럼 여기 어깨에서 팔이 이런 식으로 생겼죠. 그럼 뒷짐을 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 옷에서부터 여기 옷 밑단 겨드랑이죠. 겨드랑이에서부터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겨드랑이까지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겨드랑이 밑단에서부터 넘어가죠. 그 다음에 여기는 팔 정리를 해주고, 그럼 살짝 더 넘어가는 느낌이 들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밑단이죠. 이 정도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밑단까지 더 넘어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밑에도 보면은 보이죠? 팔 정리 살짝 해주시고, 그러면은 이 가슴 넓이에 비해 여기가 너무 커졌으니까 여기도 정리를 해주죠.
여기서 여기까지 좀 잘 넘어오도록 됐죠? 어느 정도 좀 비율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깨 부분, 팔이 자연스럽게 넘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넘어가서 여기 어딘가에서 만나겠죠. 팔이 여기 어디에 막대가 이렇게 있다. 막대가 있다 라는 거죠. 그럼 막대를 기준으로 해서 또 등의 위치를 잡아줘야죠. 옷의 어깨 라인 잡아주고요. 팔이 좀 더 뒤로 넘어간 느낌, 뒤로 넘어간 느낌을 더 줘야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넘어간 느낌 더 주고요. 몸만큼 또 정리해주고 몸통을 살짝 더 줄여주는 겁니다. 지금 계속 비율을 맞추는 거예요.
지금 전체로 몸에 비해서 두꺼워요, 좀. 그 팔을 여기 바지 부분을 좀 더 넣을 겁니다. 몸을 줄이는 거예요, 지금. 몸을 줄이는 걸 봐서 팔을 만들 겁니다. 큰 건 몸뚱아리이기 때문에 큰 몸통의 비율을 잡아놓고 거기에 팔을 맞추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 몸통 비율을 깎아서 맞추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팔 부분, 팔이 뒤로 넘어가니까 이 부분이 생기죠. 이 부분을 살짝 표시 정도만 여기도 넘어가게끔 표시 정도만 주는 거예요. 여기가 어깨니까 여기는 등이죠. 여기는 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등인 거예요. 앞판, 뒷판. 그래도 앞판이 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모양이 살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보면은 얼굴이 또 커요. 또 줄여. 계속 깎는 거예요. 그냥 비율 맞춰가면서. 대신 깎을 때 양쪽에 비례를 봐가면서 깎으시고요. 이렇게 되면 모자가 또 커졌잖아요. 그럼 모자를 좀 줄이면 돼요, 전체적으로. 여긴 팔이 있습니다.
팔 위치에서 옷까지. 그러면서 팔을 계속 수정해 주는 거야, 위치를. 뒤로 이제 허리 뒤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도록 맞추는 거죠. 이거는 이 부분은 그냥 봐가면서 수정할 수밖에 없어요. 느낌을 봐가면서. 뒤가 팔이 뒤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모양을 만드는 겁니다. 팔 모양을 계속 확인해 가면서 부채, 그 다음에 목 라인, 그래도 목 라인, 모양이 좀 나왔죠? 그러면 좀만 더 여기 올릴까? 여기도 살짝 올려주시고. 그럼 이 정도 만약에 비율이 좀 맞았다. 딴 데랑 볼까요? 비슷해. 등치가 비슷해졌죠?
그러면 이제 허리띠는 팔 떨어지는데 몸통에 반 정도보다 조금 더 위죠. 반보다 조금 더 위쪽에 그래서 두르죠. 끈으로 위치 확인해 주시고요. 옷이 있잖아요. 옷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다가도 라인이 옷을 입으면은 어깨에서부터, 여기가 어깨예요, 중심. 옷이 이렇게 밑으로 퍼지죠. 그러면 여기서 허리띠를 여기서 하나 맸어. 벨트를 이렇게 맸어. 이 옷이 여기서 잡아주는 거야. 이렇게 내려가고 퍼지던 옷이 이렇게 내려 잡히는 거야. 그래서 벨트를 기준으로 이런 라인들이 생기는 거예요. 이거 벨트의 윗단이니까 여기는 벨트 아래로 살짝 벨트 아래로 이런 식으로 되죠. 그러면은 또 벨트는 옷에 최대한 붙어서 이런 것도 선택을 하는 거예요. 튀어나오게 입체적으로 만들 건지 아니면은 그냥 그림으로 표현을 할 건지.
벨트의 하단부 좀 더 얇게 만든 상태에서 하면 좋겠죠? 벨트의 하단부, 하단부, 하단부. 그럼 하단부는 벨트 아래로 들어가겠죠? 이때 벨트가 안 다치게 조심해야 됩니다. 조절을 잘해서 벨트가 안 상하게 힘 조절을 잘하세요. 됐죠? 그럼 몸통. 또 여기는 매듭이 하나 있어요. 매듭은 벨트보다 좀 더 튀어나오게 여기에 매듭이 하나 더 있다. 이 말은 얘네가 있죠. 얘네를 뺀 나머지 게 낮아져야 된다는 얘기죠.